저는 증평군 증평읍 사는 나이 64세 최재란. 저는 충남 당진입니다. 저는 사남매. 원래 오남매인데 언니 한 번 돌아가셔서 예, 셋째. 저희 부모님은 정말 너무 존경스러우신 분인데요. 아버지가 교육자셨거든요. 교직생활 하시면서 엄마 아버지께서 너무 사랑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사랑으로 자라갖고 저도 <laughs> 우리 아이들한테 사랑으로 많이 베풀고 싶은데 그만큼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그렇게 못하고 너무 화목했어요. 4대가 살으셨는데 증조 할아버지, 할아버지, 뭐 아버님, 저희 이렇게 4대가 살으셔서 어머니가 이렇게 이제 뭐 상도 양쪽으로 나눠서 남자분 따로 여자분 따로 뭐 이렇게 잡숫고 항상 대가족에서 손님도 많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그런 손님도 많이 치르고. 어린 시절 뭐 친구들하고 뭐 공기놀이, 뭐 고무줄놀이, 마당에서 뭐 사방치기라고 그러나 <laughs> 뭐 그런 거, 술래잡기 뭐 그런 거 좀 하고. 저 어린 시절 글쎄 많은데요. 그래도 뭐 친구들하고 소풍 갈 때 걸어서 막 가야 되는 거리인데 저는 아버지가 학교에 계시다는 그런 <laughs> 백으로 버스 타야 되겠다고 막 땡깡 부리고 했던 그런 기억이 좀 나는데요. 뭐 친구들하고 뭐 즐겁게 지냈던 그런 생각이죠. 뭐. 마을이 그렇게 크진 않고 아늑한 분위기였는데요. 뭐 그렇게 가구 수도 많지 않았고 좋았어요. 분위기도 동네. 예. 그래도 어린 시절 초등학교가 제일 그래도 기억에 많이 남죠. 싫어했던 건 뭐 아무래도 영어 수학 뭐 그런 거겠죠. <laughs> 좋아했던 건 여자니까 뭐 가사 뭐 예를 들어. 친구들과도 저희는 이렇게 7명이 고등학교 시절에 7명이 이렇게 그룹으로 뭐 많이 이렇게 단체 생활도 했고요. 그 추억이 그래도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선생님이도 뭐 알아주실 정도로 한 반을 꼭 같이 하려고 학급이 이렇게 바뀔 때 있잖아요. 학년이 올라가면 우리는 죽어도 같이 해야 되겠다고 그렇게 하면 선생님이 일부러 둘을 떼어놓으시고 그랬던 추억. 우리 음악 선생님, 윤기봉 선생님이라고 음악 선생님이 참 예뻐해 주셨어요. 그리고 제가 좀 노래를 좋아하고 그랬는데 반에서 오락 시간에 뭐 그런 거 하면은 꼭 불러서 이렇게 이제 앞에 나와서 이제 하라고 시켜주시고 하면은 학창 시절 노래는 그래도 이렇게 정석으로 불러야 되는데 하다 보면은 <laughs> 트로트식으로 하다 보면은 다시 <laughs> 다시 그랬던 좀 기억이 나고요. 그 선생님이 그래도 많이 예뻐해 주신 것 같아요. 그게 바로 저는 그냥 뭐 가수도 되고 싶다, 뭐 간호사도 되고 싶다, 뭐 그런 꿈. 사회생활, 저는 병원 근무를 했어요. 그것도 친정 아버님께서 여자들은 사회생활을 하면은 안 된다고 못 나가게 하셨는데 그래도 저희 고향 쪽에 외과 그 원장님을 아버님이 잘 아시니까 거기에 이제 사무 볼 수 있게 격리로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거기서 한 6년 정도 그렇게 근무하고 저는 직장은 그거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때는 저는 친구들이 그래도 뭐 어디 서울로 간다, 어디로 막 타지로 가면은 좀 부러워서 저도 가고 싶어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여자들은 나가면 안 된다고 아버지께서 용돈을 줄 테니까 집에서 있어야 된다 하시는데, 그래도 굳이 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너 병원에 거기 말씀 드려볼 테니까 거기서 사무를 봐라 그렇게 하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사무를 보면서 그 아버지가 주말마다 오신 거예요. 딸내미가 잘 있는가. 너무 이제 사랑으로, 진짜 저희는 너무 사랑으로 커가지고 마음도 여리고 누가 뭐라고 하면 노염도 잘 타고 그런 소리를 못 들었잖아요. 뭐 소리만 질러도 무섭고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환자들이 막 다쳐가지고 왔을 때 그게 무서웠어요. 막 피 흘리고 오면은 그게 너무너무 무섭더라고. 그러고서는 다른 거는 별로 힘든 거 몰랐어요. 그 당시에 그래도 간호사님들하고 같이 생활하면서 아, 내가 그래도 돈을 벌 수 있구나. <laughs> 그런 매달 월급을 타면서 내가 저축도 할 수 있구나라는 그런 마음. 아, 저희도 인연이 좀 깊은데요. 약국에서 조카가 아파가지고 약을 사러 갔는데 그 남자분이 저를 이렇게 가끔 봤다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너무 이제 뭐 그 당시는 이제 표현하기를 쌀티나고 <laughs> 예뻤다. 그래서 거기 약사님한테 좀 소개를 해달라고 뭐 이렇게 해서 그 약사님이 해주셨는데 저는 남자에 그렇게 관심이 그 당시는 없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약국에서 만난 인연으로. 신혼생활은 참 좋았어요. 저희 신랑이 제약회사 다니면서 뭐 부유하고 그때 당시는. 예, 예. 아, 아들만 둘입니다. <laughs> 욕심이 많죠? <laughs> 애들이 그래도 착하게 그냥 말썽 안 피우고 학업에 열중하면서 그냥 잘 자라준 것 같아요. 저희가 힘든 시기도 있었지만 그런 거 다 위기를 넘기면서 지금까지 다 잘 살아준 것 같아요. 가족에게 뭐 다른 거 없죠. 건강이 우선이니까 건강하고 뭐 큰아이는 작년에 결혼했고 작은 아이가 올해 이제 결혼을 하는데 결혼 생활 가서 행복하게 잘하고 예쁘게 잘 살으라고. 예. 그리고 남편 뭐 건강했으면 좋고. 가장 큰 선택. 뭐 다들 뭐 결혼이다, 아이를 얻은 거다, 뭐 <laughs> 그런 식으로 얘기하더만 그거죠 뭐. 결혼해서 이렇게 살아가는 거. 후회되는 거는 뭐 저희가 힘들었을 때 사업을 이제 그런 거, 예, 안 했으면 했었던 그런 후회감. 힘든 것도 그거죠 뭐. 힘든 시기는 제 성격이 따지고 보면 저도 내성적인데 남들이 엄청 밝다고 그래요, 저는. 근데 또 나름 밝은 듯 하면서도 내성적인 게 사실인 게 제가 아픔을 또 가지고 있어요, 병을. 그래서 아, 이게 바로 내성적이구나라는 거를. 그래도 저는 즐겁게 표시 안 내고 속으로는 그게 해결될 때까지 걱정스러워도 뭐 당사자들하고 만나서 일대일 할 때는 언제 그러냐는 듯이 표시 없이 그냥 즐겁게. 항상 저는 밝은 사람으로 생각하더라고요. 가장 소중하게는 그래도 제 건강인 것 같아요. 건강해야, 제가 건강치를 못하니까 건강이 우선이구나 하는 그런 소중함. 젊은 세대들한테 뭐 결혼해서 사는 분들은 그저 부부간에 대화 많이 하고 서로 아껴주고 이해 많이 하고, 그리고 뭐 자기 하고 싶은 거 취미생활 많이 하라고. 저도 이제 그런 걸 많이 못하고 직장에 얽매여서 살다가 뭐 퇴직하고 이렇게 지금은 뭐 쉬고 있지만 좀 그런 거에 자기 하고 싶은 일 많이 하라고. 인생은 참 힘들고 고난도 많지만 좀 달콤하다고도 할 수 있겠어요. 살아갈 때 내가 즐겁다 생각하고 살면은 또 즐거운 거니까 뭐 그렇게 표현할 수 <laughs> 예, 인생은.